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을 주셨는데 어, 아마도 이런 형태의 커튼을 만들고 싶다라고 물어보신 것 같아요. 어, 약간 빳빳한 블라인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반투명하고 빳빳한 블라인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음, 질문을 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형태를 원하는 첨부된 이미지를 봤을 때는 이런 형태를 만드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이렇게 만약에 이제 뭐 단순히 모델링이라고 하면 조금 더 쉬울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제 시뮬레이션 cloth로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뭐 조금은 어렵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게끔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우선은 새 창을 열어보고요. 우선은 이제 기본적으로 어, 모델링만 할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만요. 모델링은 어, create 씨브이 curve tool 뭐 이런 curve tool 이용해서 뭐 top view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세 점을 찍어서 약간 각지게, 아이고, 백스페이스를 이용해서 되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커브를 이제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요. 커튼의 <clears throat> 바닥 부분에 형태를 해주고요. 복사를 해서 이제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크기를 조금 작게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어, 모델링에 surface 메뉴에 이 로프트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형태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뭐 뒤집기 위해서는 reverse를 하던가 시커멓게 된 거는 여기 lighting 해보게 되면 two side lighting이라고 하는 걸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약간 각진 블라인드 형태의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모델링 해줄 수 있고요. 원하는 여기 있는 모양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 밑에 있는 커브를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렇게 control vertex를 이용해서 조금 더 뭐 예를 들어서 각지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걸 세 점 모아서 약간 scale tool 이용해서 작게 해주게 되면 조금 더 각진 형태도 만들어줄 수 있고요. 네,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겁니다. 뭐 형태를 좀 변형하고 싶다라고 하면 좀 옆으로 이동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변형을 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모델링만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줄 수 있는지 한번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천의 형태인 네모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 툴을 이렇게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제 그 방 모델링을 하시는 중에 질문하신 거라서 아마도 아까 같은 경우에 이제 로프트를 이용해서 커브와 커브를 만들어서 만들어 주시면 아마도 해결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만약에 어, 그 전에 이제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커튼의 모양을 만드는 것처럼 만들고 싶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시는지 보도록 할게요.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이 플레인을 만들어줬고요. 여기에다가 에프엑스 항목에 create curve, 아니, cloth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해서 천의 형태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제 아래로 이렇게 서서히 떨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vertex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항목의 constraint 항목에 이거는 여기까지는 똑같 동일해요. 기존에 커튼 만들던 어, 항목하고 여기 transform constraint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어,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러면 매달려 있는 그대로 매달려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떨어지지 않고 바닥으로 매달린 형태가 되게 되고 고정이 돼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constraint를 선택을 해주고 키를 십 프레임에다 키, 그 다음에 이십오, 뭐 이십육 프레임 정도에다가 이렇게 X축으로 영 점 오만큼 이렇게 주게 되면, 그 다음에 키를 주게 되면 점점 점점 쪼그라들어서 점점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커튼의 형태의 주름이 생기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이제 문제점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뭔가 많이 어긋나 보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 천의 충돌, self collide라고 하는 게 지금 너무 넓게 잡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낮춰주게 되면요, 그 문제는 우선 사라지게 되고요. 이렇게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긋나 있는 것들이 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뭐 cloth nCloth라고 하는 항목에서 어, 조금 더 빨리 떨어지게끔 하고 싶다라든가 중력의 값을 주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필요한 부분은 음, 그런 부분이 아닐 거예요. 어떤 부분이냐면 약간 각져 있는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게 우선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걸 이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에 보게 되면 이제 dynamic Properties에 여러 가지 이제 이 resistanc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저항해주는 어떤 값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에 대한 그런 속성을 부여하는 항목들이죠. Stretch resistance라는 게 있고 compression resistance라는 게 있고 bend resistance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부분은 bend예요. 구부러지는 거에 대한 저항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높여놓게 되면 구부러지는 거에 저항이 생겨서 구부러지지가 않습니다. 플레이했을 때 이렇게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낮추게 되면 이렇게 구부러지어서 형태감이 이렇게 형태감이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응용을 하면 그 아까 전처럼 약간 각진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단순히 여기 bend resist라는 게 이 영에서부터 일까지 수치값, 영에서부터 이백까지의 수치값만 이용을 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밑에 보게 되면 Dynamic Properties Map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고요. Bend Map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Bend Map. Bend라고 하는 이 속성에 map을 이용해서 조정해주는 그런 항목입니다. 그래서 뭘 사용하냐면 직접 그려줄 수도 있지만 그려주는 거는 좀 규칙성이 좀 떨어지니까 여기 bend map type을 이렇게 텍스처라고 하는 걸 바꿔주고요. 원래 기본적으로 텍스처로 바뀌어 있지만 어찌됐건 텍스처를 바꿔주고 적용이 안 된 상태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있는 수치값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게 되고요. 여기 있는 지금 bend라고 하는 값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여기에다가 bend map에다가 어떤 텍스처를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bend 텍스처가 있는데, 아니, 그 기본 마야 텍스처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투디 텍스처에 이 불지라고 하는 걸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지. 불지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 요거를 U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높이고 V라고 하는 걸 적당히 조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Place 투디 Texture라고 하는 부분에 Repeat 유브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U쪽 방향과 V쪽 방향의 그런 반복 횟수입니다. 그래서 어, V쪽 방향은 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일직선 상태에 네 개의 그런 반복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네 개를 열두 개로 하게 되면 이렇게 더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열 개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검은색 이렇게 반복이 되게 되는데, 하얀색 부분은 어떤 의미냐면 여기는 bend resist라고 하는 게 적용이 받는다는 의미가 됩니다. Bend resist는 어떤 값을 갖고 있으면 이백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부분이고요. 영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 이백이라는 값을 갖고 있어도 전혀 그 bend resist의 영향이 안 받는 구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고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아까랑은 다르게 특정 부분은 구부러지게 되고요. 특정 부분은 구부러지지 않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뭐 여기 너무 느린 부분이 있는데 여기 어, ncloth의 스케일이라고 하는 space scale, 이 공간을 조금 어, 작게 해주는 그런 옵션을 주게 되면 조금 더 넓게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stretch가 많이 되니까 stretch resistance를 조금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구부러지는 게 조금 줄어들게 되고요. 움직이는 걸 보게 될 수가 있고, 아이고, 플레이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떨어지고 접히게 되는데, 여기는 이 접힌 모양이 약간 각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각져 있는 모양인데 지금 여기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 정확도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 거는 위에 보게 되면 Self Collision Flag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vertex로 서로 충돌을 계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어, quality로적으로는 이제 낮은 상태지만 어, 계산은 빠르기 때문에 기본 값을 갖고 있는데, 나머지 vertex edge라든가 vertex face라고 하는 걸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시간은 느려지지만 정확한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vertex edge라고 하는 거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아까랑은 조금 다른 겹쳤을 때 반응이 생기게 될 겁니다. 이렇게 생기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 보시다시피 약간 각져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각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이 그 vertex의 개수라든가 여기 있는 면의 subdivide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 이거 자체가 그렇게 변형될 수 있는 이 점의 전면 선의 개수가 아닌데 그게 나올 수는 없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렇게 단순히 이제 이 그 뭐냐 부드럽게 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라 약간 각져 있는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 반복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텍스처의 repeat의 개수를 한 여섯 개 정도로 이렇게 줄이게 되면, 아이고, 여섯 개 정도로 좀 줄이게 되면 플레이했을 때 좀 더 명확하게, 음? 좀 더 명확하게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bend resistance라고 하는 게 너무 심하게 되면 이 지금과 같이 약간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값으로 조정해주게 되면 조금 더, 어, 빠르게 반응을 하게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수치값이 너무 많아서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이렇게 되면 한 여섯 개의 그런 각진 면이 생기게 되고 그거에 의해서 형태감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값들을 조정을 해서 해주게 되면 아까와 같이 해줄 수가 있는데요. 어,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음, 된 거를 값을, 아, 이거 compression resistance도 저는 적용했었었네요. 스트레치하고 컴프레션, 컴프레션은 압축되는 그런 저항값인데요. 너무 낮게 되면 그런 요런 느낌이 잘 안 납니다. 나, 낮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형태감이 잘 안 나고요. 이걸 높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compression resistance, resistance도 어느 정도 값을 줘야지 이런 형태감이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맵에 대한 걸 하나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맵에 대한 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마야 내에 있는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간 실크 느낌을 이용해서 블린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블린을 보게 되면 네, 블린을 보게 되면 이렇게 칼라 값이 있을 겁니다. 하얀색 칼라를 우선 기본 칼라로 하고요. 투명도를 잘 이용해야 되는데 이 위쪽 부분은 조금 더 투명하고 아래쪽 라인만 조금 덜 투명하게끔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transparency에 어, 이렇게 뭐 램프라든가 이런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 칼라 값에 의해서 점점 점점 불투명해지던가 점점 점점 뭐 투명해지던가 뭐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하게 되면 아래쪽 부분을 조금 덜 투명하고 그 위쪽 부분은 어, 좀 더 투명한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Interpolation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보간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먹히게 되는데, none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색깔이 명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투명, 완전 투명, 완전 불투명 만들 수 있고요. 여기는 하얀색 컬러를 살짝 어둡게 만들게 되면 살짝 불투명하게 만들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선택을 하고 완전 불투명이 아니라 살짝 투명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조금 하얀색 계열로 가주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약간 각져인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맵을 이용해서 뭐 다른 외부 맵이 아니라 요 맵만 이용해서 이렇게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 여기까지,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이제 질문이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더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